오늘의 힐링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영화의 배경이 되는 동네는 미국 뉴저지에 있는 패터슨입니다. 패터슨은 미국 맨하탄 서쪽에 있는 도시로 차로 삼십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맨하탄을 서울로 비교했을 때 김포시 정도의 위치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뉴저지 내에도 충분히 일자리가 있지만 맨하탄의 배후 주거지 역할을 겸하고 있는 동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화의 주인공도 패터슨입니다. 패터슨에 사는 패터슨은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납니다. 적당히 시리얼로 아침을 때우고 도보로 출근을 합니다. 패터슨의 직업은 버스기사이지만 걸어다닐 때도 시상을 구상하고 버스가 쉬거나 점심시간에 시를 쓰는 시인입니다. 이렇게 버스 운전을 마치면 집으로 귀가합니다. 아내는 저녁을 준비해놓고 패터슨이 귀가하면 함께 식사를 하며 오늘 있었던 이야기를 나눕니다. 밖이 컴컴해지면 패터슨은 강아지 산책을 나옵니다. 산책을 하다가 동네 단골바에 도착하면 강아지를 묶어두고 맥주 한잔하러 들어갑니다. 이 영화는 패터슨의 일주일을 다룬 영화이고 제목 역시 패터슨입니다. 월, 화, 수, 목, 금은 우리가 회사에 출근했다가 학교에 등교했다가 집에 와서 잠을 자듯이 패터슨도 앞에서 말한 쳇바퀴 일정을 반복합니다. 특별한 사건도 이야기를 끌고 가는 사건도 없는데 지루하지 않고 다음날이 궁금해집니다. 메타인지로 지금까지 영화를 보며 학습된 영화의 국룰은 사건이 발생한다 입니다. 영화 패터슨은 이를 잘 활용하며 다음날 그 다음날이 궁금해 영화를 떠나지 못하게 합니다. 이 영화에서는 사건이 있긴 해도 사건보다 일상 자체가 더 재밌습니다. 목요, 토요일과 일요일은 우리가 주말을 보내는 것처럼 패터슨도 주말을 보냅니다. 그렇게 다시 월요일이 되면 영화가 끝납니다. 여러분에겐 시란 무엇입니까? 나와는 아주 멀리 떨어진 학창시절에 잊힌 기억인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사실 시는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노래 가사도 당연히 시가 될 수 있고 직설적인 말들도 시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위대한 시인의 대단한 작품만을 시라고 정의하는 분들도 틀리지는 않지만 저는 시에 대한 허용 범위가 더 넓은 편입니다. 저는 시가 문학적이면서 강력한 힘을 가진 말이고 상상력을 글의 형태로 탁월하게 표현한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아이들이 만드는 동시도 훌륭한 시라고 생각합니다. 시란 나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꿈이란 무엇입니까? 꿈이란 패터슨같이 집요하게 쫓는 것입니까? 아니면 더 이상 쳐다보지 않게 된 기억 속 유물입니까? 저는 이 영화가 너무 일상적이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은 극적이지 않습니다. 극적인 사건은 일 년에 손에 꼽을 정도로 일어납니다. 이 영화는 보통의 사람들을 대변하고 있으면서도 그 사람들이 일상에 찌든 것이 아닌 꿈을 갖고 있는 부부의 이야기여서 정말 좋았습니다. 패터슨은 시를 계속 쓰지만 아내는 그가 언젠가 유명한 시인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내는 그림을 그리는 예술가인 것 같습니다만 일은 안 합니다. 하지만 주말 장터에 컵케이크를 만들어 팔고 잘 되면 사업해서 대성할 거라는 꿈을 꿉니다. 그리고 컨트리 음악 가수가 되는 것, 꿈을 가진 그녀는 힘든 형편이지만 기타도 사서 연습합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나는 모습이나 저녁에는 항상 바에서 끝내는 장면이 정말 너무나 탁월했습니다. 거기다 영화에 나오는 잉글리시 불독도 분명 영화에 촬영 가능하게 트레이닝 받은 강아지일 테지만 강아지마저도 전혀 가식적이지 않고 일상 같아 보입니다. 이 영화가 또 매력적이었던 이유는 로컬입니다. 패터슨시 출신의 유명한 인물들을 영화 내에서 많이 활용하고 뉴저지 트레지, 뉴저지 트랜짓이나 러커스라는 대학교가 미식축구 경기하는 것을 언급한다든지 하는 이런 지역색이 영화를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패터슨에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패터슨에서 차로 이십 분 떨어져 있는 동네에서 삼 년 동안 생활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뉴저지 트랜짓은 너무나도 추억이 방울방울입니다. 그 당시 자차가 없어서 영화 패터슨에 나오는 버스와 유사한 버스를 타고 쇼핑몰에 갔었습니다. 한 시간에 한 번 오는 버스를 타고 다녔습니다. 이렇게 영화에서 과거의 흔적을 보여주는 일은 관객으로 하여금 입가에 웃음을 머금게 만듭니다. 한국은 특히나 작은 나라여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같은 드라마만 보아도 인구의 대부분이 공감할 만한 추억의 요소가 널려 있습니다. 이런 요소는 관객으로 하여금 높은 확률로 점수를 딸 수 있는 것이기에 과거 시점이 아닌 한국 영화도 이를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패터슨을 연기한 아담 드라이버 역시 대단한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일상을 연기한다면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며 딕션과 연기 모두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사실 가장 어려운 연기가 가장 일상적인 것입니다. 그냥 일상이어서 쉬울 것 같지만 애매하게 있는 역할이 가장 힘듭니다. 대부분이 연기 잘한다고 판단하는 미친놈 연기가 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쉽습니다. 미묘한 변화 없이 그냥 미쳐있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힐링 열차에서 다룰 만한 영화는 아니어서 다루지 않을 영화 악마가 너의 죽음을 알기 전에는 패터슨과 정반대의 길을 걷습니다. 이 영화도 너무 일상 같습니다. 대출에 허덕이고 카드값에 허덕이고 추가로 돈 들어가는 것에 힘들어하고 하는 우리의 팍팍한 일상 말입니다. 영화 속에서는 이런 구멍난 항아리에 물 붓기가 더 이상 힘드니 아주 대야로 한 번에 좀 부어보려다가 꼬이고 꼬여 모두의 삶이 파탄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지저분함의 끝을 보여주고 싶었는지 정말 안 좋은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보고 나면 좀 피폐해져서 추천, 추천하지는 않지만 필리프 시모어 호프만, 에단 호크, 마이클 셰넌의 연기가 어마무시합니다. 영화 악마가 너의 죽음을 알기 전에는을 보고는 아, 이 힘든 세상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지? 저렇게 많이 벌어도 끝도 없이 돈이 필요한 일들이 생기고 끝없이 힘든데 어떡하지? 나 떨고 있나? 이런 부정적인 감정이 온몸을 휘어감았고 불안감이 심장에 고동을 더해 새로운 추가 수익을 찾으라고 지시하고 있었습니다. 영화 패터슨을 보고는 나는 왜 이렇게 아둥바둥 살고 있지? 이렇게 아둥바둥 살 필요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속도만 조절하면 패터슨 같이 삶을 누리면서 꿈꾸고 살 수 있지 않나? 패터슨 같은 삶이 나쁘지는 않지만 나도 저런 안락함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 이런, 이런 치유되는 생각이 온몸을 휘어감았고 삶을 좀 더 여유롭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차라리 더 새로운 생각이 들고 좀 더 진취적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내용을 접하느냐에 따라 삶의 자세가 달라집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따뜻하게 해주는 내용을 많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힐링열차와 함께 즐겁고 편안한 여행 되셨습니까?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하치만마에, 하치만마에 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도 충분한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여러분의 좋은 기억만을 간직한 채 다음에 여러분을 태울 열차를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겠습니다. 오랜만에 힐링열차 운행을 하게 된 버니바였습니다. 코로나에 걸려 이 주 딱 지나고 나니 말을 하는데 기침이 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운행을 재개할 생각이긴 하였지만 예, 그때는 어, 그 녹음 장치와 이런 프로그램의 문제가 오랜만에 하다 보니 발생해서 예, 진행을 하지 못했고 어, 딱 쉬게 된 이 주 만에 지금 다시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오늘은 기침도 하나도 안 나네요. 그럼 지금까지 기장 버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